폭군의 요리사 영화의 결말에서 지영은 이헌 왕과 함께 아들을 낳고 이헌 왕은 왕위를 포기하고 지영과 함께 세상을 떠돌아 다닌다. 역사를 바꾸는 금기를 저지른 대가로 지영은 조선시대에 영원히 갇히게 되어 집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된다. 하지만 이헌 왕을 위해 지영은 모든 것을 받아들인다. 이때 이헌 왕은 지영이 정말로 미래에서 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지영을 위해 이헌 왕은 모든 것을 버리고 왕위를 공길에게 물려주고 지영과 함께 왕조를 떠나 먼 곳에서 살아간다. 지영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들은 함께 평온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간다. 이것이 오늘의 비디오의 주요 내용이다. 대군의 반란이 실패하고 이헌 왕은 공길과 장군과 함께 승리를 거두며 반역자들을 모두 체포한다. 이는 지영에게 약간의 불안을 안겨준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그녀가 읽었던 것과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다. 지영은 두려워한다. 그녀는 이헌 왕과 헤어지고 사랑하는 사람을 더 이상 볼 수 없을까봐, 자신의 세계로 돌아가야 할까봐 두려워한다. 지영은 슬픔에 잠겨 이헌 왕의 방을 헤매다 갑자기 책상 위에 놓인 이헌 왕의 일기장을 발견한다. 지영은 호기심에 다가가 일기장을 펼쳐본다. 그것은 바로 그녀를 조선시대로 데려온 책, 망운록이었다. 이헌 왕이 쓴 글을 보며 지영은 자신이 읽었던 것들을 떠올리고 찢어진 페이지가 자신의 인생의 결말이라는 사실을 알고 충격을 받는다. 알고 보니 지영은 망운록의 주인공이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이헌 왕은 30세까지 밖에 살지 못하고 반란이 일어난 후 잔혹하게 살해당했다. 대군이 왕위에 올라 나라를 다스렸고 지영이라는 인물은 전혀 언급되지 않았다. 이는 비밀일까? 지영은 자신이 본 영화들을 떠올린다. 맞다. 그녀는 모든 것이 영화 속에서만 일어나는 줄 알았다. 영화 속에서만 여주인공이 시대를 초월해 이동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그녀의 인생에 적용되었다. 그녀가 본 영화의 결말에 따르면 역사는 바꿀 수 없다. 억지로 바꾸려 하면 대가를 치르거나 그곳에 영원히 갇히게 된다. 이는 반란이 일어나고 이헌 왕이 죽어야만 그녀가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뜻이다. 하지만 지영은 이헌 왕이 죽는 모습을 어떻게 볼 수 있겠는가? 그래서 그녀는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기로 결심한다. 지영이 생각에 잠겨 있을 때 이헌 왕이 들어온다. 그대, 무슨 일이요? 지영은 울음을 터뜨리며 말한다. 저는 두려워요. 저는 오라버니와 헤어질까봐, 대가를 치러야 할까봐 두려워요. 오라버니, 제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다고 말했던 거 기억하시죠? 이헌 왕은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물론 기억하오. 하지만 그대는 무엇을 두려워하는 것이오? 지영은 즉시 대답한다. 저는 제 결말을 보지 못했어요. 어느 날 제가 영원히 사라질까봐 두려워요.
이헌 왕은 말한다. 그런 일은 없을 거요. 나를 믿어요, 지영. 내가 그대에게 중요한 질문을 하나 하고 싶소. 그대는 나와 함께 있기 위해 집으로 돌아갈 기회를 포기한 것을 후회하오? 지영은 고개를 저으며 말한다. 아니요, 시간이 되돌아간다 해도 저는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오라버니, 왜 그런 질문을 하신 건가요? 이헌 왕은 지영의 손을 잡으며 말한다. 그렇다면 됐소. 그대가 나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으니 나도 그대를 위해 뭔가를 해야겠지. 이것을 보시오. 이헌 왕은 공길에게 왕위를 물려준다는 유서를 작성했다며 말한다. 이제 나는 자유로운 평범한 사람이요. 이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소. 지영, 그대가 내 곁에 있어준다면 나는 그대가 원하는 어디든 함께 가겠소. 우리는 함께 정말 행복하게 살 것이고 귀여운 아이들을 낳아 키우겠소. 알겠소? 지영은 감동하며 말한다. 오라버니, 정말이신가요? 그런데 왜 공길인가요? 지영이 말을 마치기도 전에 이헌 왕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한다. 맞소. 그 자리는 원래 그 사람의 것이었소. 나의 부친과 큰아버지가 그의 모든 것을 빼앗았소. 이제 내가 그의 것을 돌려줄 때가 되었소. 정말 다행이요. 드디어 그대와 함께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평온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소. 우리 떠나자. 지영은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이헌 왕의 손을 굳게 잡는다. 이헌 왕은 지영을 말에 태우고 바람처럼 달려간다. 이헌 왕의 유서를 읽은 후 공길은 정식으로 조선의 왕이 된다. 물론 장군은 공길의 든든한 조력자였다. 둘은 함께 싸워 조선을 지키고 반역자들을 소탕한다. 공길의 신분, 즉 선왕의 태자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장군은 약간 놀랐지만 공길에게 매우 기뻤다. 왜냐하면 공길은 재능 있는 인물로 이헌 왕 다음으로 그 자리에 가장 어울리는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장군은 은퇴하여 숨고자 했으나 공길이 이를 거절한다. 공길은 장군이 계속 자신을 도와 나라를 다스리기를 원했다. 그들은 함께 협력하여 조선을 강대국으로 만들었고 그 어떤 적도 감히 넘보지 못하게 했다. 나라가 평화로워지자 공길은 장군에게 말한다. 이헌 왕과 지영의 삶이 지금쯤 어떨지 궁금하군요. 장군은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조금 힘들겠지만 그들은 매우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아주 먼 곳에서는 지영과 이헌이 사는 작은 식당이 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의 보금자리다. 지영은 자신의 요리 열정을 살리기 위해 작은 식당을 열었다. 한때 오만하고 거만했던 왕은 이제 진정한 남편이자 아버지가 되었다. 그는 지영을 도와 주방 일을 하고 지영이 안심하고 요리할 수 있도록 아이를 돌본다. 그녀의 식당은 작고 중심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녀가 만드는 맛있고 매력적인 음식 덕분에 많은 손님을 끌어들인다. 이것이 지영이 꿈꾸던 삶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자유롭고 평온하며 행복한 삶.
지영은 자신의 음식에 몰두하며 가끔 옆을 힐끗 보곤 한다. 이헌은 테이블을 닦으며 그들의 3살배기 아들과 놀고 있다. 아들은 매우 귀엽고 똑똑하며 순종적이다. 가끔 지영을 보며 깔깔 웃으며 미소를 짓는데 이는 지영과 이헌 모두에게 큰 행복을 준다. 긴 하루 일을 마친 후 아들을 재운 뒤 이헌은 지영이 식당을 정리하는 것을 돕고 문을 닫는다. 그들은 매우 행복한 가정을 이룬다. 이헌은 먼저 지영의 어깨를 주물러주며 미소 짓는다. 지영, 미안하오. 그대에게 더 나은 삶을 줄 수 없었소. 하지만 매일 그대가 요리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 아들이 자라는 모습을 보고 그대 모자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 나는 매우 만족하고 행복하오. 지영은 이헌의 손을 잡으며 말한다. 저도 그래요. 오라버니와 우리 아들이 곁에 있다면 저는 이미 충분히 행복해요. 이것이 제가 꿈꾸던 삶이에요. 저를 위해 모든 것을 버려줘서 고마워요, 오라버니. 이헌은 지영을 진심으로 바라보며 말한다. 그대가 나를 위해 밝은 세상을 포기했소. 그대는 나 때문에 집으로 돌아갈 수 없었소. 그대는 나를 위해 수많은 일을 했고 모든 것을 희생했소. 그대에 비하면 이 강산이 대수겠소? 지영, 나는 그대를 만난 것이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하오. 무슨 일이 있더라도 나를 떠나지 말아줘. 알겠소? 지영은 말한다. 미안해요. 우리 시간이 이렇게 오래 지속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믿어요. 제 마음에 오라버니가 있고 오라버니 마음에 제가 있다면 무슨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서로를 찾을 거예요. 이헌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한다. 맞소. 그대가 어디에 있든 나는 그대를 찾을 것이오. 고맙소. 내 곁으로 돌아와줘서. 지영, 나는 그대를 정말 사랑하오. 두 사람은 만족스럽고 행복하게 서로에게 기댄다. 지영은 갑자기 현대 세계에서 아버지의 사랑과 보살핌을 받던 날들을 떠올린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말한다. 아빠, 미안해요. 정말 아빠가 그리워요. 아빠가 저를 걱정하고 계신 거 알아요. 하지만 저는 아빠에게 미안할 뿐이에요. 아빠에게 아무것도 해드리지 못한 불효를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 남자를 떠날 수 없어요. 그와 우리 아들이 제 삶이에요. 저는 정말 행복해요. 그러니 아빠, 제발 저를 걱정하지 마시고 건강하세요. 사랑해요, 아빠. 지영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조선시대에 남기 위해 자신의 밝은 삶을 포기했다. 그들은 정말 아름답고 완벽한 결말을 맞았다. 이 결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비디오 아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